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오현주입니다. 오늘은 아프가니스탄 난민 수용에 관한 브리핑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 무장 세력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수도 카불을 점령한 뒤 연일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의 탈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공항을 빠져나가지 못한 부모가 철조망 너머로 아이를 던졌다는 소식, 탈출 인파에 압사당한 두 살 배기의 소식은 시민들의 마음을 무겁고 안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아프가니스탄 난민에 대한 국제사회와의 공조 협력과 동시에 국내 난민 수용 관련 사안에 대한 입장을 시급히 밝혀야 합니다. 아프간은 한국 정부가 미국과 함께 군부대와 지방재건팀을 파견하는 등 활동을 해왔습니다. 재한 아프간인들은 한국에 협력했던 가족들을 구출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국회는 아프간 지방재건팀을 비롯한 관련 기관에서 일한 현지 가족들과 상황들을 파악해 시급히 안전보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한편 오늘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전 세계 미군 기지에 아프간 난민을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미군 기지 내 난민 수용은 결과적으로 치외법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대등한 한미관계 정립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우리나라에 협력한 아프간인들을 난민으로 수용해야 한다면서도 미군 기지 수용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대로 손 놓고 있을 것이 아니라 국회가 아프간 난민 수용에 대한 입장과 구체적인 방안을 책임있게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당은 아프가니스탄 시민들이 하루빨리 평온한 일상을 찾을 수 있도록 아프간 난민에 대해 역할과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은 군사법원 폐지안을 국회 보고에 누락한 국방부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시 군사법원을 폐지하는 안이 민간군 합동위원회 분과에서 통과됐지만 국회 보고에서 국방부가 이 사실을 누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평시 군사법원 폐지안은 민간군 합동위 사 분과가 핵심적으로 논의해온 상황입니다. 국방부가 자기 입맛에 따라 이미 의결된 사안을 의도적으로 누락하고 심지어 취지를 곡해하여 보고한 것은 명백히 허위 보고입니다. 깊은 유감을 표명합니다.
국방부는 병역문화 개선의 의지가 있기나 한 것입니까? 최근 민간군 합동위 위원 세 명이 위원이 들러리냐 반발하며 사퇴한 것도 모자라 이번 국방부 왜곡 보고에 반발하여 두 명이 또 추가적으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위원들은 사퇴라는 방식으로 국방부의 개혁 의지에 경종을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도 그저 정해진 일정대로 다음 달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활동위 활동을 마무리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국방부의 태도는 심각한 직무유기입니다. 이번 국방부의 보고 누락건은 단순한 시정조치로 지나갈 수 없는 사안입니다. 정부는 민간군 합동위의 정상적인 활동을 위해 이번 보고 누락 사건에 대해 명백히 책임 소재를 가려야 합니다. 또 대통령의 지시사항조차 가벼이 여기는 상황에 대해 응당한 조치를 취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